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 이곳 전주는 정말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 날이었습니다. 하우스 천정이 무너질 듯이 비가 내려서 어, 정말 소란스러운 그런 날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또 많이 추워진다고 해요. 갑자기 추워지는 날씨에 건강 해치지 않도록 모두들 주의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또 저희 날개다육의 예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착한 가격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연지곤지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야무지게 묵혀진 연지곤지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특가 중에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가 얼굴 여기저기서 나오는 연지곤지 자연군생입니다. 이 연지곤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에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이렇게 가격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연군생은 굉장히 거만한 몸값 자랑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날개다육에서 요 연지곤지 자연군생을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머리 하나 가격에 보내드리려고 준비해봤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제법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졌기 때문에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습니다. 연지곤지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어, 빨간 볼터치를 하게 되면 그야말로 너무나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들 연지곤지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세요. 비엘라젤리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비엘라젤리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특가 중에 특가 만원에 준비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야무지게 잘 묵혀져 가고 있는 비엘라젤리입니다. 요 아이들 묵혀지면 살짝 핑크빛이 감돌면서 어, 젤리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생장점 부분이 쫀득쫀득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죠. 물드는 모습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한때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어, 인기를 한 몸에 얻었던 그런 아이들인데요. 아직까지도 거만한 몸값 자랑하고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은 제가 살짝 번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아주 저렴한 가격, 판매 가격 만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머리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가격에 만나실 수 있는 비엘라젤리 자연군생 사이즈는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네요. 비엘라젤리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원입니다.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 해돋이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 로젯도 아주 반듯하게 잘생긴 해돋이라는 아이예요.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인데요. 해돋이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 이 해돋이 야무진 아이를 판매 가격 만원에서요. 또 칠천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려 보겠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느새 조금씩 조금씩 로젯도 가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라인에, 어, 라인도 물을 타기 시작했어요. 정말 예쁜 라인과 물듬 사랑스럽게 예쁜 해돋이, 어, 해돋이라는 이름에서 연상되듯이 정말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 오늘 요 해돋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칠천 원까지 할인가에 준비해봤습니다. 수련 철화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철화 엮임도 아주 좋은 예쁜 아이들이네요. 어느새 이렇게 뽀얀 콩가루가 예쁘게 앉아, 아, 앉기 시작했는데요. 콩가루도 예쁘지만 핑크핑크한 물듬이 굉장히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죠. 수련이라는 이름에서도 여성적인 매력이 가득한 아이들인데 물드는 모습이라든가 콩가루라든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여성 여성한 느낌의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어, 이만 원에서요 만 오천 원까지 요 예쁘고 잘생긴 수련 철화, 철화 엮임도 좋은 아이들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철화 엮임도 좋은 아이들입니다. 올가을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 수련 철화 판매 가격 만 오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준비했습니다. 다육하시는 분들의 영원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 라울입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들이에요. 어, 물만 많이 줘서 이렇게 빵빵하게 키운 아이들이 아니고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묵둥이 라울인데요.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얼굴 많은 라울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사이즈 확인해 보면 대략 십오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확인되고 있는 라울 묵둥이 아이들, 오늘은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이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법 묵둥이여서인지 어느새 이렇게 어, 꼭지점에 빨갛게 점을 찍기 시작했어요. 수줍게 물듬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라울 묵둥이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어느새 정말 핑크핑크하게 예쁜 라울로 변신해 있지 않을까 싶네요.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준비한 라울 묵둥이 군생이었습니다. 아이보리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많은 아이보리 자연군생 묵둥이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만 원 하던 아이들인데요. 어, 특별히 오늘은 만 오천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어, 저희 날개다육이 너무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 요런 아이들 조금 빠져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특가 중에 특가 만 오천 원에 요 아이보리 준비했으니까요. 그동안 혹시 아이보리 원하셨다면, 구입하고자 원하셨다면 오늘 저희 날개다육표 요 묵둥이 아이보리 한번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얼굴도 많고요. 어느새 핑크핑크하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아이보리 판매 가격 만 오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이보리 자연군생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인가에 준비해봤습니다.
오리지널 보라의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오리지널 보라에입니다. 어, 이 보라에 어, 굉장히 가격이 거만한 아이들 중 하나예요. 묵혀지면 보라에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보랏빛 물듦이 고급스럽고 예쁜 아이들이죠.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을 형성하면서 너무나 고급스럽게 묵혀져가는 보라에 오늘 이렇게 얼굴 많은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시중가 무시하고 보내드립니다. 저희 날개다육에서만 만날 수 있는 아주 특별하고 또 특별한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예쁜 얼굴을 지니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도 좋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고급지고 예쁜 명품 보라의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요 자연군생 특가 중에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오리지널 바람이 자연군생 대품 사이즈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영상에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어, 꾸준하게 주문 주시는 인기 상품 중에 인기 상품이에요. 머리 하나에도 보통 십오, 육만 원 정도 하는 굉장히 거만한 아이인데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이 바람이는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삼 두 정도 되는 그런 대품 사이즈 아이입니다. 전국 어디에서도 만나실 수 없는 오리지널 바람이 어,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빛 물듦이 여성적인데요. 묵혀지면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을 형성하면서 바디에 살짝 또 근육질까지 형성하는 카리스마가 넘치는 그런 아이들이죠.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대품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느새 조금씩 조금씩 핑크로 물이 들어가는 게 올가을에 정말 예쁜 물듦을 자랑하지 않을까 싶네요. 오리지널 바람이 저희 날개다육에서만 만나실 수 있는 전국 최저가 중에 최저가 판매 가격 삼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바람이 자연군생 대품 사이즈 판매 가격 삼만 원이었습니다. 무지개 여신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굉장히 보랏빛 물듦이 사랑스럽고 고급스럽기 이를 데 없는 아이들인데요. 무지개 여신이라는 이름이 정말 딱 맞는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보랏빛 물듦이 어, 묵혀지면 너무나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데 거기다가 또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제까지 정말 멋지고 또 고급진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이 무지개 여신 얼굴 많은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어, 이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무지개 여신 군생 정말 어디에서도 만나실 수 없는 두수를 자랑하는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으로 묵혀지면서 보랏빛 물듦이 너무나 고급스러운 아이, 정말 가을이 한창 깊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어, 예쁜 아이들은 늦게 물이 들잖아요. 어, 요 아이들 정말 하루라도 빠르게 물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예쁜 모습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요 무지개 여신 제가 어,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얼굴 많은 군생 판매 가격 만 원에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나보세요.
짧은 잎 적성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제법 좋고요. 야무지게 잘생긴 짧은 잎 적성 오늘 특가 중에 특가입니다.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다만 안타깝게도 수량 요렇게 딱 여섯 점 뿐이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짧은 잎 적성은 워낙에 몸값이 좀 나가는 아이이고 굉장히 예쁜 물듬 때문에 매니아들 사이에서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거의 농장가보다 저렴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요 짧은 잎 적성 오천 원에 준비했습니다. 수량 여섯 점이니까요. 빠르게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짧은 잎 적성이었습니다. 플라멩고 자연 쌍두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예쁘고 사이즈 좋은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플라멩고 요 아이들은 굉장히 꽃처럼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어, 로젯도 너무나 예쁘지만 물듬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뻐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아이인데 오늘은 이렇게 예쁘고 사랑스러운 플라멩고 묵둥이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자연 쌍두 소개시켜 드립니다. 머리 하나에도 보통 만 오천 원 이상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 조금 몸값 나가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자연 쌍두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머리 하나 가격에, 하나 가격도 미치지 않는 가격에 만나실 수 있으시니까요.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 중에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 플라멩고 자연 쌍두 묵둥이 아이들은 판매 가격 만 원입니다. 환엽 블랙밍크 자연 쌍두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야무지게 커가고 있는 환엽 블랙밍크 자연 쌍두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머리 하나 가격에 보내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거의 중품 이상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예쁘게 잘생긴 아이들입니다. 환엽 블랙밍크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이 아이들 묵혀지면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으로 정말 멋진 로젯을 형성하는 아이들이에요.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오늘 특가로 준비한 환엽 블랙밍크 자연 쌍두입니다. 어, 뽀얀 분가루와 함께 벨벳 같은 보랏빛 물듬이 너무나 예쁜 아이들 환엽 블랙밍크 자연 쌍두 큼지막한 사이즈를 판매 가격 만 원 특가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보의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핑크빛 물듬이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렇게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된 오보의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굉장히 어, 희소성이 있는 다육이라고 보시면 될 수 있을 만큼 흔치 않은 다육이입니다. 농사를 짓는 농가가 흔치 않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전국에서 한두 군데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희소성 면에서는 가장 탁월한 다육이 중에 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핑크빛 물듬이 굉장히 여성여성한 느낌 가득한 아이들입니다. 이 오보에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사이즈 큼지막한 아이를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는 오보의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세요. 얼굴 많은 블랙아이즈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은 블랙아이즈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얼굴이 많은 아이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블랙아이즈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어, 검붉은 색으로 굉장히 물이 예쁘게 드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런 군생 흔치 않은데요. 오늘 이렇게 얼굴 많은 블랙아이즈 군생 야무지게 커가고 있는 아이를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얼굴도 많고 수형도 너무나 예쁘게 잘생긴 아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블랙아이즈 같은 경우 머리 하나에도 칠, 팔천 원 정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삼, 사두 정도 되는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 원 정도 하는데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보통 오, 오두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머리가 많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 중에 최고가 아닐까 싶네요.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준비한 블랙아이즈 군생이었습니다. 추비립스 철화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철화 엮임도 아주 좋은 추비립스 철화 오늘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어, 묵혀지면 주황빛으로 형광빛을 띠면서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럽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철화 엮임도 좋고요. 사이즈 좋고 거기다가 야무지게 키워졌기 때문에 알갱이 또한 작아서 그야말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은 아이들이네요. 물드는 모습 굉장히 사랑스럽게 예쁜 추비립스 철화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추비립스 철화였습니다. 얼굴 많은 뮤즐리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이 많은 뮤즐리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의 사이즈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묵혀지면 뽀얀 분가루와 함께 그야말로 꽃 같은 로젯, 코사지 같은 로젯이 너무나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렇게 얼굴 두수 많은 뮤즐리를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뮤즐리 군생이 보통 삼, 사두 정도 되는 아이들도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이상 하고 있으니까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소개시켜드리는 이렇게 두수 많은 아이들이 만 오천 원이면요. 정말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 중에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준비한 뮤즐리였습니다.
홍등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 정말 좋은 아이들인데요. 홍등은 정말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드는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들 중 하나이죠. 홍등이라는 이름에서 연상되는 정말 물듦이 연상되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렇게 사이즈 좋고 사이즈가 대품 사이즈예요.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홍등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수량은 네 점뿐이기 때문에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홍등 큼지막한 얼굴과 함께 로젯도 너무 완벽하게 잘생긴 아이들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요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홍등이었습니다. 살루철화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이 살루철화는 굉장히 빨간 물듦이 사랑스럽고 고급진 그런 아이들이죠. 살루라는 이, 어, 이름을 들으면 왠지 어, 이국적인 남미의 춤이 생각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남미의 열정을 닮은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빨간 물듦이 이국적이면서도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를 오늘은 철화, 이 살루철화 아이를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특가 중에 특가로 준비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보시는 것처럼 철화 엮임 아주 좋기 때문에 키우시기 아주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빨간 물듦이 불타오르듯이 예쁜 아이 살루철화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아이라인 초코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아주 야무지게 잘생겨가고 있는 아이라인 초코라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이 묵혀지면 정말 얼마나 예뻐지는지 예쁘, 어, 어, 묵혀지는 모습을 보신다면 반하지 않을 수 없을 만큼 굉장히 고급지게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면서 정말 예뻐지는 아이인데 어, 이 아이들도 조금은 생소한 다육이가 된 것 같아요. 제가 어, 다육 판매하는 사이트를 검색을 해보니까 가격도 조금 오르고 판매하는 곳이 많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이 아이라인 초코 삼두 한 몸으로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를 머리 하나 가격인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오늘만 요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고급스러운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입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라인을 그리면서 빨갛게, 그러면서도 살짝 검은 라인이 너무나 고, 오묘하면서도 고귀한 느낌 가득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라인 초코 흔치 않은 아이들, 그것도 자연군생 아이를 머리 하나 가격인 팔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다이아몬드 베라 올해 묵혀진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야무지게 묵혀진 다이아몬드 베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묵둥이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렇게 중품 정도 사이즈 아이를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굉장히 멋진 로젯과 물듬 그리고 손톱에서 느껴지는 아우라가 남다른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요 명표, 명품 다이아몬드 베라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이아몬드 베라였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비가 너무 많이 와서인지 다육이가 오히려 물이 더 빠지는 것 같아서 속상한 날들이 아닐 수 없는데요. 그래도 다음 주부터는 해가 쨍하고 나온다 하니까 조금만 참고 기다려주시면 다육이가 예뻐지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하면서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